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비롯한 여러가지 유용한 것들을 알려드리는 쭈햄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것은 Bitmap to Mesh라는 루비입니다. 여러분들이 돌멩이나 석재 패널 같은 거를 이제 만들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사실 렌더링 하는 방법이에요. 렌더링을 통해서 뭐 displacement map을 통해서 넣는 방법이긴 한데, 요거를 스케치업 모델링 안에서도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루비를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요거는 기본적인 원리는 이 PNG 이미지, 이 이미지가 있으면 그 이미지의 음영을 통해서 높낮이를 파악을 한 다음에 얘를 이제 모델링화해서 모델링화 시킬 수 있는 루비입니다. 이거 한번 봐보실게요. 그래서 이거 bitmap to mesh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루비가 텀텀이 만든 루비가 있습니다. 요거를 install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Extension Warehouse에 있으니까 바로 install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루비 파일은 따로 나오지 않고 아까 나왔던 것처럼 draw에 draw 메뉴 들어가 보시면 Mesh from Height Map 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height map, 우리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높낮이 매핑이 있죠. 그 height map, 그래서 gray 톤으로 되어 있는 height map, 뭐 normal map, bump map, 뭐 displacement map 상관없습니다. 이 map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없다면 gray 톤으로 뭐 레벨, 포토샵에서 레벨 다르게 주셔서 흑백으로 전환한 다음에 레벨 조금 더 진하게 넣으시면은 이게 그 height map이 되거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 매핑에 normal map, 뭐 bump map, bump map은 안 되겠네요. Normal map, displacement map 이렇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들고 오셔서 파일을 그냥 그대로 들고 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들어가죠. 네. 이 map을 들고 오시면 지금 화면에 지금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얼마나 크게 만들 것인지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점을 끝 찍고 내가 원하는 지점까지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두 번 클릭을 하니까 이렇게 좀 뭔가 네모난 것들이 나오죠. 이제 Z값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우측 하단에 보시면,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 30 이렇게 있잖아요. 이 30이 30만큼 튀어나오게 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조금 몇 번 해보니까 이거 너무 높게 하면 너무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0으로 지정을 해서 엔터를 쳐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매핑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 여러분들이 렌더링 조금 해보신 분들은 엔스케이프 map에 엔스케이프의 height map, 거기에 displacement map을 넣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모델링화 그냥 바로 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옆으로 좀 둘러보면은 이제 입체적으로 됐는지 안 됐는지, 네, 볼 수 있겠죠. 실제로 모델링상에서도 튀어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render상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자, 만약에 요거 석재 패널만 놓고 본다면 저는 그냥 엔스케이프에서 height map, 엔스케이프 Material Editor의 height map에 아까 그 displacement map을 그냥 여기 넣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모델링상에서 이런 것들이 표현이 되기 시작하면 소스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스케치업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거워지고 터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집니다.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렌더링상에서 height map을 통해서 렌더링상에서만 구현되게끔 하는 게 height map이에요. 그래서 normal map, 뭐 bump map, displacement map 그런 역할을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 만약에 모델링상에서 구현해야 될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그냥 렌더링상에서 하시고, 만약에 뭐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bitmap to mesh 라는 루비 사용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요거 아까 extension 이거 다운을 받을 때 보셨던 이미지처럼 이런 지형 데이터도 들고 오시면 이렇게 매핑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형처럼 돼 있는 이런 map을 넣어 주시면 이런 높낮이에 따라서도 지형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석재 패널, 뭐 석재, 뭐 카운터 뭐 이런 것도 조금 쉽게 쉽게 만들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가져온 Bitmap to Mesh라는 루비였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혹은 앵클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쭈햄 채널은 유용한 팁들과 스케치업, 엔스케이프 그리고 유용한 팁들이 올라오는 채널입니다. 구독해 두시고 더 유용한 팁들 계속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